네, 여러분, 이거는 레드 슈즈라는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장면을 파티, bridal shower 파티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bridal shower 파티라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신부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선물 포장 박스들이 이렇게 드려져 있고 레드 슈즈의 이미지를 되게 컬러풀하게 연출한 건데 남학생하고 여학생 둘이서 한 작품이에요. 여러분들이 bridal shower 파티가 이런 현장으로 돼 있다면 굉장히 근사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작품을 연출한 우리 탁준열 학생한테 이것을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듣기로 해요. 야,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테이블은 전체적으로 일단 레드 슈즈에 나오는 스노우 화이트 공주의 옷 색깔인 레드와 화이트를 일단 테이블 메인 색으로 잡았고요.
저거 봐.
그리고 신부에 상징하는 분홍색과 화이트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일단 컬러를 화려하게 잡아온 게 저희 테이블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되게 화려하고 톡톡톡톡 튀는 비비드 컬러로다 여러분 작품을 완성시켰어요. 너무 멋지죠? 그래서 아까 지난번 작품인 선녀와 나무꾼하고는 또 다른 아주 멋진 컬러가 연출됐어요. 그쵸? 야, 그리고 작품 설명을 여러분 개요를 한 장으로 볼 수 있게 우리 이분들의 여기 작품 표지를 한번 비춰주시겠어요?